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주색 옷과 고운 아마포 옷을 입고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그의 집 대문 앞에는 라자로라는 가난한 이가 종기투성이 몸으로 누워 있었다. 그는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랬다. 그러나 개들까지 와서 그의 종기를 핥곤 하였다. 그러다 그 가난한 이가 죽자 천사들이 그를 아브라함 곁으로 데려갔다. 부자도 죽어 묻혔다. 부자가 저승에서 고통을 받으며 눈을 드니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곁에 있는 라자로가 보였다. 그래서 그가 소리를 질러 말하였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자로를 보내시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제 혀를 식히게 해주십시오. 제가 이 불길 속에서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얘야, 너는 살아있는 동안에 좋은 것들을 받았고 라자로는 나쁜 것들을 받았음을 기억하여라. 그래서 그는 이제 여기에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초를 겪는 것이다. 게다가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큰 구렁이 가로놓여 있어 여기에서 너희 쪽으로 건너가려 해도 갈 수 없고 거기에서 우리 쪽으로 건너오려 해도 올 수 없다. 부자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할아버지, 제발 라자로를 제 아버지 집으로 보내주십시오. 저에게 다섯 형제가 있는데 라자로가 그들에게 경고하여 그들만은 이 고통스러운 곳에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브라함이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하고 대답하자 부자가 다시 안 됩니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가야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하였다. 그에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일렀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소서. 성령님 살아나게 하소서. 예, 길을 걷다 보면 분명 한 번쯤 경험이 있을 겁니다. 힘없이 또 길거리에 앉아서 또 구걸을 하는 노숙인들 예, 마주칠 때가 있죠. 그럴 때 마음들이 어떠세요? 예, 편하진 않겠죠. 무엇인가 안타깝고 측은한 그런 마음입니다. 하지만 또 어떤 거는 내가 도와줘봤자 또 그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며 또 모른 척 발걸음을 재촉하기도 한 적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은 바로 우리를 향해 그런 순간 던져지는 하느님의 물음입니다. 너의 눈, 너의, 너의 눈은 대문 밖에 있는 라자로를 지금 바라보고 있느냐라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오늘 일 독서 아모스 예언자는 사치와 향락에 빠져 있으면서도 요셉 집안이 무너지는 것에 아랑곳하지 않는 이들을 꾸짖습니다. 풍요가 문제인 것이 아니라 이웃의 고통을 외면하는 무관심이 죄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복음과 연결되는 그 라자로, 바로 여러분들의 대문 현관 앞에 지나가면서 분명히 볼 수밖에 없는 그 거지, 여러분들의 집 앞에 거지가 매일 구걸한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안 보이는 곳으로 쫓아내려고 하겠죠. 그런데도 그냥 내비뒀다라는 건 뭐예요? 아예 관심이 없었다라는 극단적 무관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 속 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날마다 잔치를 벌이고 즐겼지만 대문 앞에 누워있던 라자로를 외면했습니다. 복음이 말하는 죄는 단순히 남을 해치는 악한 행위만을 가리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선을 행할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외면하는 것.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었죠. 좋은 일을 할 줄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그것이 곧 죄가 됩니다. 우리가 선을, 예, 죄라는 것은 선의 결핍이죠. 악이라는 것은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들의 마땅히 행해야 될 의로움의 것을 계속해서 하지 않을 때 그 선의 결핍으로 생겨나는 것이 어둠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의 삶 속에서 어떤 능동적인 사랑의 행위에 하지 못했던 것들도 우리는 잘 성찰할 부분이 있어요. 뭐 하지 못했다, 뭐 다른 사람들에게 악을 행하지 않았다, 그렇기에 난 죄가 없다, 이렇게 많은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의 신앙이 조금 더 한 걸음 주님 안에서 깊이 있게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느님의 그 사랑의 기회가 나에게 주어졌던 많은 시간들 양보하고 인내하고 내가 십자가 일치하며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내가 외면하거나 멀리 밀어내려고 했던 것들이 바로 선으로 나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을 멀리하며, 예, 또 어찌 보면 죄를 지은 것은 아니지만 더 큰 덕의 길을 우리들 스스로가 걸어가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에도 이런 모습은 흔히 나타납니다. 직장에서 힘들어하는 동료를 보고도 내 일도 바쁜데 남의 일까지 어떻게 신경 써? 하고 무시하거나 지나칠 때가 있겠죠. 본당 교우가 어려움 속에 있는데도 누군가 도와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복음 속 부자의 모습이 그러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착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도 생생하게 우리의 이웃이 누가 되, 누구인지를 얘기해 주셨죠. 예, 바로 강도 만난 사람 곁에 사제와 레위인 그 모두가 모두 지나쳤죠. 그 사람을 만짐으로써 부정을 탄다라는 생각 가운데 자신들의 의로움, 나는 주일미사도 봉헌하고 교무금도 하고 성사도 보고 이런 모든 것을 하고 있으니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우리 스스로를 또한 예, 생각할 수 있겠지만 더욱 더 본질적으로 나의 대문 앞, 정말 마주칠 수 없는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바라보고 있는 작은 이들이 있습니다. 예, 물질적인 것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든 영신적인 것이든 정신적인 것이든 예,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의 형제들, 그게 나일 수도 있지만 분명 나보다 더 어려운 이들도 분명 우리들의 삶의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는 가운데 멈춰서서 바로 그 강도를 만나 초주검이 된 이에게 이웃이 되었더니 바로 착한 사마리아인, 바로 그가 참된 이웃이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부자는 예, 그런 수없이 좋은 기회가 매일매일의 자신의 삶에 있었지만 그 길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예, 우리가 추석 때도 듣게 되는 복음이지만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와도 이 맥은 같죠. 날, 그는 충분하게 이제 많은 재산을 쌓고 큰 곡간을 짓고 내가 이제 안락하고 예, 평화로운 삶을 살겠다라고 했지만 이 어리석은 자야, 내가 오늘 너의 생명을 다시 되찾아가면 네가 쌓은 그것은 누구의 차지가 되겠느냐라고 주님은 묻습니다. 바로 우리들의 삶의 이 가운데 하느님이 주신 소중한 은총의 통로들, 축복의 기회들, 분명 재물이라는 것은 우리들이 축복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마음을 갈라서게 하는 큰 또 도구가 되기도 하죠. 그 도구를 우리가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또한 보게 됩니다. 죽음 이후 라자로는 천사들의 손에 이끌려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지만 부자는 저승에서 고통을 받게 됩니다. 사랑의 행위가 있었느냐, 무관심 속에 살았느냐, 그것이 영원한 삶을 가르는 기준이었죠. 오늘은 연중 이십육 주일 무슨 날이에요? 세계 이주민과 난민을 위한 날이 오늘 복음의 그 라자로의 모습과 바로 일맥이 상통합니다.
이 땅에 온 이주 노동자들, 또 전쟁과 박해를 피해 온 난민들, 오늘날 한국 사회에서 예, 예전은 다문화 가정이라고 했지만 굉장히 차별적인, 저는 생각을 못 해봤었는데 요번에 그 연수 중에 예, 이주민들을 위한 사목, 이주, 우리가 지난 한 달 동안도 오셨던 방영훈 도미니코 사비오 신부님께서 천안 예, 이주민 사목 하시는 분이잖아요. 잘 들으셨죠? 예, 이주민들과 관련된 오늘날 굉장히 예, 그 숫자가 늘어나고 있고 어떤 부분에서 굉장히 우리가 우려스럽게 바라보죠. 하지만 그들이 우리와 민족이 다르고 종교가 다르고 또한 문화와 사고가 다를 수 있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신 명확한 가르침은 최후의 심판의 내용이죠. 여기 있는 이들 가운데 가장 작으니 하나에게 해준 것이 결국 마지막 날 나에게 준 것으로 내가 너에게 다시 그 모든 은총을 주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결국 그들은 오늘날 이 한국 사회에 있는 가장 작은 이들 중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주민들을 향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 제가 들었던 교육 중에 예, 그 신부님께서 해주셨던 말씀이 기억나는 것은 우리 한국 사람들은 무엇인가 막 한꺼번에 무엇 열정적으로 막 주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물질적인 것을 바랄 것이라는 우리들의 착각 속에 계속해서 어떤 것을 이렇게 후원을 하거나 무엇인가 주려고 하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 안에서 함께 있어 주려고 하는 연대의식, 그들이 바라는 것은 그것이 더 크다라는 것을 교육을 듣고 왔습니다. 그래서 한순간에 뜨거운 무엇인가 물질적인 채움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들에게 잘 왔다, 이곳 한국 사회에서 함께 우리들도 한, 살아가는 또 다른 낯선 형제일 수 있겠지만 그들을 우리와 같은 하느님의 형제로서 품어줄 수 있는 그 연대의식, 그게 더 우리들에게 이주민들을 향한 가장 그들이 바라는 모습이라는 것을 또한 듣고 왔습니다. 사회의 가장자리에 가장 또 놓여있는 많은 외국인들, 또 전쟁으로 온 난민들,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도 그들의 얼굴 안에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라고 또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도 사실 난민이셨고 이주민이셨죠. 아기 예수님은 헤로데의 박해를 피해 이집트로 피난 가셨고 공생활 동안 고향 나자렛에서조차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고향에 뿌리 내리지 못하고 떠돌아 사셨던 예수님의 모습은 오늘날의 난민과 이주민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결국 그들을 따뜻이 맞이할 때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오로 사도는 오늘 이 독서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의로움과 신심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추구하십시오.
신앙은 입으로 고백하는데 그치지 않고 구체적인 사랑으로서 단계적으로 더욱더 깊은 사랑으로서 함께하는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참된 신앙인은 자기만의 편안함과 싸우는 사람, 무관심의 유혹과 싸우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오늘 복음을 통해 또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주민과 난민의 날을 통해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내 대문, 지나치는 나의 삶의 범주에서 마주치는 라자로, 하느님, 라자로라는 이름은 하느님께서 도와주신다라는 의미죠. 비록 그는 이 세상에 물질적인 도움은 없을지 모르겠지만 하느님을 온전히 믿고 살아갔던 그의 상태를 보여주는 게 그 이름이에요. 하느님을 믿고 살았던 그의 가난한 모습. 하지만 그 가난함이 현세에서는 너무나 힘들었지만 분명 주님께서는 그의 눈물 한 방울까지 닦아주시며 아브라함의 품에서 천국에서 우리는 보상을 하느님께서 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분명 우리들의 이 지상의 삶에서 풍요로움도 있는 가운데 하늘에서도 구원의 길로 잘 누리는 게 좋겠죠. 하지만 우리들의 재물이라는 것은 늘 티모테오서도 말했지만 하느님과 재물을 함께 어떻게 해요? 섬길 수가 없다. 한쪽은 떠받들고 한쪽은 업신여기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을 삶에 만나게 되는 라자로, 정말 내가 사랑으로서 바라보지 않으려고 하는 이 관계에서건 어떤 영적인 가난함이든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는 이들이건 그들은 누구인지 우리 스스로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바로 나를 찾아오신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사랑할 그 기회를 외면하고 있진 않습니까? 내 신앙은 말과 행동으로 일치로서 또 드러납니까? 이 물음에 답하며 우리는 한 주간 나의 가정에서 먼저 가족들의 어려움이 있다면 가족들에게 먼저 귀를 기울이고 먼저 다가가 위로의 말을 건넬 수 있는 또 한 주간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또 직장에서 힘들어하는 동료를 도와주고 또 그들에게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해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오늘날 이주민들, 난민들 흔하게 이제는 우리들의 삶에 만나게 됩니다. 식당만 가더라도 어떻게 돼요? 예, 이제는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삶에 많이 들어와 있다는 걸 보게 돼요. 그들을 우리가 하대하거나 또 어떤 우리보다 낮은 존재가 아니라 우리와 같은 하느님의 같은 자녀라는 것을 우리는 늘 품고 있어야 됩니다. 낯선 이주민, 또 외로운 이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따뜻한 미소, 또 환대해 줄 수 있는 그 마음, 그들을 바라보는 나의 생각을 한번 전환해 볼 수 있다면 이 한 주간의 의미가 있을 겁니다.
주님, 저희의 눈을 열어 대문 밖에 라자로를 바라보게 하소서. 마음을 열어 그 고통에 공감하게 해주시고 손과 발을 열어 사랑의 행동으로 응답하도록 인도하소서. 저희의 작은 나눔과 환대가 주님 나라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